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선생님들하고 회식을 해서 이제 들어왔어요. 근데 가식을 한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들어오자마자 아, 물에다가 어, 먹고 바르는 천연 소화제예요. 다이제스트젠 오일을 한 두 방울 정도 물에 타서 마시고 배에다가 이렇게 코코넛 오일과 희석해서 발라뒀더니 금방 트름이 나고 어, 가스가 배출되는 것을 느끼고 어, 좀 속이 편해졌어요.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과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평소에 장염이라든가 과식, 그 다음에 체했거나 만성 위염이 있는 분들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급할 때 증상이 완화됐, 완화되려고 막 약을 찾잖아요. 그렇게 하지 마시고 평소에 꾸준하게 그 도테라에서 나오는 천연 순도 높은 에센셜 오일을 한 두 방울 정도 아침 저녁으로 물에 타서 드시고 해당 부위에 희석해서 바르시다 보면요, 증상이 완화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약보다는 우리가 천연 자연에서 나오는 그런 물질로 장관리를 하게 되면 요즘 감기철이잖아요. 면역력 관리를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절기에 우리 회원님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또 외출하실 때 어, 바이러스에 노출되지 않도록 평소에 건강한 장관리 하시기 바랍니다. 이 다이제스트젠 오일 안에는요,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생강이라든가 고수씨, 그 다음에 펜넬 오일 같은 따뜻한 향신료들로 이렇게 배합된 오일이에요. 그래서 물에 타서 지금 마셔보니까요, 어, 고수씨가 냄새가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저도 고수씨 그 냄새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거든요. 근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금방 정말 한 지금 십 초도 안 돼서 트름이 난 것 같아요. 정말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요. 우리 회원님들, 어, 이렇게 가을 되면 사실 입맛이 막 돌거든요. 그래서 막 가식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렇게 가식했을 경우에, 어, 항상, 어, 옆에다가, 어, 천연 도테라 순도 높은, 어, 다이제스트젠 오일 드시고 장 관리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어, 너무 늦은 시간이죠. 오늘 밤도 굿잠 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우리 회원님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